안녕하세요. 룰루맘입니다. EDD 뉴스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Work Sharing 프로그램에 대한 안내고요. 이 프로그램 신청은 고용주가 하지만 직원이 동의를 해야 되겠죠. 이 신청 방법을 온라인으로 하는 방법도 있고요. 메일로 보내는 방법이 있는데 제가 샘플을 구할 수 없어서 메일로 보내는 프로그램 신청 방법 설명드릴게요. 이 내용선에서 여러분들이 온라인으로도 신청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작년 사월에 Work Sharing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프로그램의 취지는 뭐냐면 만약에 고용주가 직원을 고용을 했을 때 어떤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불가피하게 정리해고를 해야 되는 사례가 발생이 되죠. Layoff 되는 거죠. 이 프로그램의 취지는 정리해고를 하지 않고 최대한 직원을 유지하면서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것을 지원하기 위한 거예요. 가령 다섯 명의 직원을 고용했던 고용주가 불가피하게 layoff를 시켜야 될 경우에 다섯 명의 직원을 모두 유지를 하면서 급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인데 풀타임 직원 사십 시간씩 일했던 직원을 예를 들어서 이십 시간씩 줄여서 전부 유지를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직원 입장에서는 사십 시간의 급여를 받던 직원이 이십 시간으로 줄어버리면 수입이 감소를 하는데 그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도록 해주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이 이유는 고용주가 만약에 한시적으로 직원을 정리해고 한 후에 몇 달 후에 다시 그 직원을 풀타임으로 고용을 하려고 그럴 때 이미 그 직원은 다른 데 취업이 돼가지고 돌아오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새로운 직원을 고용했을 때 다시 트레이닝을 시켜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기존의 직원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 프로그램이 나온 거예요. 지금 이 프로그램에 대한 안내를 해주는 이유 중에 하나는 팬데믹 실업수당이 아직 약 두 달여 정도 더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직원들이 복직을 하지 않으려고 그래서 고용주들이 직원이 없어서 일을 못하는 그런 문제들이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직원들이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면서도 실업수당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거예요. 이 내용이 아주 자세하게 나오지 않아서 제가 요 다른 자료를 가지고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Work Sharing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요. 어떻게 신청하는지도 알려드릴게요. Work Share 프로그램의 근본적인 취지는 layoff를 최소화하기 위한 것이고요.
비즈니스가 빠르게 정상화하기 위해서는 숙련된 직원들을 계속 유지하는 게 좋겠죠. 새로운 직원들을 뽑아서 다시 트레이닝을 하면 그런 시간적인 소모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일을 하던 직원을 그대로 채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방편이에요. 팬데믹의 영향으로 불가피하게 시간을 조절을 하거나 layoff를 했던 그런 직원들을 전부 다시 채용할 수 있도록 더 장려를 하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 안내를 계속 하는 것 같아요. 직원 입장에서는 시간이 감소는 했지만은 유아이 benefit, 즉 실업수당을 받으면서 그 income이 충족이 되고요. 그리고 다른 데 또 직장을 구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이 직장을 계속 다닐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인 어려움도 조금 도움이 되는 거죠. 이 프로그램은 한번 신청을 하면은 최장 일 년까지 유효해요. 그렇지만 일반 실업수당과 동일하게 anytime 고용주가 신청을 한 후에 두 달 후에 이 프로그램을 종료시킬 수도 있는 거예요. 규정은 실업수당 룰하고 비슷해요. 일요일날 시작해서 토요일날 주 단위로 끊는 거죠. 그리고 이거 신청을 하면은 실업수당처럼 한 열흘 정도, 이, 삼 주 정도 승인 여부가 결정이 나고요. 십이 개월, 즉 일 년이 지나면은 다시 불가피하게 연장이 가능하면 신청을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최종 결정은 이디디가 승인 여부를 알려주는 거예요. 신청을 할 수 있는 고용주의 자격 요건은 캘리포니아에서 합법적으로 비즈니스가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고용주가 고용주 EDD account 번호를 갖고 있어야 돼요. 이거는 실업수당을 받는 직원들이 받는 account 번호하고 달라요. Employer Account Number예요. 최소 두 명 이상의 직원이 참여를 해야 되고요. 시간 감소로 인해서 급여가 감소되는 게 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돼요. 그런데 그 시간 감소나 급여 감소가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이지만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예요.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 미만, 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되는 거죠. 건강복지나 은퇴복지에 대해서는요, 변동이 없어야 돼요. 그대로 유지를 해야 돼요. 파트타임으로 일을 한다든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건강보험 이거를 백 퍼센트 다 내주던 고용주면 그대로 내줘야 되고요. 은퇴연금 내주던 것도 동일하게 변경을 시키면 안 돼요. 단지 급여만 감소시키는 거예요. 직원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있어야 돼요. 이거 강제성으로 하면 안 돼요. 서로 합의하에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거죠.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직원들은 반드시 아이디상의 법적 이름과 social 번호를 사용하셔야 돼요. 그런데 실업수당을 받을 때요, 이게 아이디 verification을 하기 때문에 문제는 없을 거예요. 다 이미 등록된 직원들을 고용을 하기 때문에.
고용주가 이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기 위해서 반드시 직원한테 사전에 안내를 해줘야 돼요. 이 프로그램에 참여한다는 것을. 이 프로그램은 layoff를 방지하기 위한 거예요. 어떤 layoff를 위한 과정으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디디에서 어떤 정보라든지 리포트를 요청을 할 때는 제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정규직 풀타임 직원을 유지하기 위한 방책이기 때문에 임시로 고용된 직원들은 안 돼요. 예를 들어 뭐 seasonal로 하는 직원들, 방학 때만 고용하는 직원들, 이런 분들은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법인 임직원이나 회사의 중요한 요직에 있는 분들은 안 돼요. 그래서 주주 이런 분들은 안 되기 때문에 대부분 오너들은 해당이 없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직원에게만 해당이 돼요. 그래서 가령 부부만 비즈니스를 운영하시면서 ownership 갖고 있으면서 더블유 투 갖고 있는 분들이 있죠. 이런 분들은 여기 참여하실 수 없어요. 반드시 직원만 참여시킬 수 있습니다. 정리 해고를 위한 중간 과정으로 이걸 사용하면 안 돼요. 이거는 풀타임 직원을 유지하고 비즈니스가 정상화되면 반드시 그 직원을 풀타임으로 다시 복귀시키기 위한 그런 과정을 위한 프로그램일 뿐이에요. 신청은 온라인으로 하실 수 있어요. 고용주 EDD account 번호만 있으면 가능은 합니다. 요 온라인은 제가 시뮬레이션이 어려우니까 요거 잠깐 앞에만 보여드릴게요. Register 하시는 거는요. 여러분들 contact 이름, last name, first name 넣고요. 이메일, 이메일은 EDD account에 등록된 이메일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고용주가 EDD account 번호 갖고 있죠. Payroll tax 보고할 때 그 번호가 있어요. 그 번호, 그리고 거기에 등록되어 있는 비즈니스 이름을 하신 다음에 register를 누르시면은 제가 지금 어제 MEUC 프로그램 설명드렸듯이요. 이메일로 와서 또 등록하고 패스워드 하고 이런 과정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try를 해보세요. 해당이 되는 분들은. 이디디의 승인이 났을 경우에만 가능한 거예요. 일반 우편으로 보내실 수도 있어요. 디이 팔육팔육이라는 양식이거든요. 이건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제가 동영상 밑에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폼을 링크는 해드릴게요. 근데 온라인으로 하셔도요. 이 질문에서 거의 대부분 동일하게 답을 하시는 거예요. 뭐 클릭을 어떻게 하느냐 그 방법의 차이예요. 여기 주소는 Employment Development Department Work Sharing Program이고요. P O Box 구팔구 공육공 West Sacramento로 보내시면 돼요. 여기에 대한 질문은 전화번호 별도로 구일육 사육사 삼삼사삼이 있어요.
자, 여기 제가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쭉 한국말로 번역을 해놨어요. 요 내용만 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거예요. 맨 아래는 아무것도 적으시면 안 돼요. 이거는 이디디가 적는 거예요. 자, 뭐 일 번 간단하죠. 신규면 new. 만약에 이 프로그램에 참여를 했던 분인데 십이 개월이 지났을 경우에는 갱신을 해야 되니까 리뉴얼. 그래서 저는 신규라고 했을 때 왼쪽 new에 마크를 할게요. 이 번은 고용주 정보죠. 비즈니스 이름, 그리고 비즈니스 타입, 그리고 employer EDD account 번호 있어요. Payroll tax 보고할 때 쓰는 번호, 그 번호. 그리고 밑에는 contact 번호 적으시면 돼요. 오너든 아니면 뭐 에이치알 department manager든 둘 다 다 적으실 수도 있고요. 사 번 같은 경우에는 Work Sharing Program에 참여하는 그 직원들이 속해 있는 주소가 다른 경우가 있어요. 가령 headquarter는 뭐 A location에 있는데 store에 있는 직원들만 그렇게 감소를 시킬 경우에는 주소가 또 다르잖아요. 그 주소를 적는 거고 동일한 주소를 갖고 있는 사업장이면은 여기에는 그냥 no라고 하시면 돼요. 사 번 같은 경우. 오 번 같은 경우에는 공공기관에 해당이 되느냐 그런데 일반 사업장들은 여기 해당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거 샘플처럼 no가 거의 다 답일 거예요. 육 번은 여러분들이 이 Work Sharing Program에 참여하는 거에 대해서 데이터 공유인데 이거는 뭐 public한테 하는 건 아니고요. 연구 자료라든지 이런 걸로 사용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yes라고 해도 상관은 없는데 no라고 하신다고 해서 approve가 나지 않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칠 번이 중요한데 칠 번은 총 부서별로 몇 명의 직원이 원래 있었는데 이 프로그램에 몇 명을 참여시킬지 그걸 적는 거예요. 그래서 A, B, C, D, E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 그래서 이 내용으로 B 같은 경우는 원래 직원 total 그 부서의 직원이고요. C 같은 경우는 이 프로그램에 참여할 직원의 숫자예요. 동일하게 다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뭐 줄어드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D 같은 경우는 원래 이 직원이 일주일에 몇 시간을 일을 했는지 다 대부분 사십 시간이죠. 오버타임 있는 분들도 그냥 사십 시간 하면 돼요. 그건 풀타임을 의미하기 때문에. E 같은 경우가 이제 몇 퍼센트가 감소됐는지 그 시간을 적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사십 시간씩 일하던 직원이 이십 시간으로 감소했으면 오십 퍼센트 시간이 줄은 거죠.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감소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승인이 되는 거예요. 요거 계산하셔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이 시뮬레이션 같이 한번 해보세요. 팔 번은 급여 지급을 얼마 만에 한 번씩 주는지예요. 보통은 이 주에 한 번 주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두 번째 biweekly 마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밑에는 급여 ending cutoff 하는 날짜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뭐 금요일까지 일을 한다 그래서 꼭 Friday라고 할 필요는 없어요. 보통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를 마감 term으로 하기 때문에 Saturday에 마크 하셔도 돼요. 두 번은 이 Work Sharing Program이 승인나지 않을 경우에 여러분들이 정리해고를 해야만 하는 상황인지를 묻는 거예요. 여기는 yes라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십 번 같은 경우에 만약에 승인나지 않을 경우에 몇 명을 정리해고를 할 건지 그 직원의 숫자를 쓰는 거예요. 오른쪽에 한국말로 간단하게 요약된 내용만 보셔도 충분히 이해는 될 거예요. 자, 십일 번 같은 경우 이 프로그램을 왜 불가피하게 사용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서술하시면 돼요. 십이 번 같은 경우는 직원한테 이 프로그램에 참여한다는 거를 사전에 통보를 해야 되는데 어떤 방법으로 하는지 스태프 미팅이 좋아요. 직접 직원들한테 만나서 미팅을 해서 이러이러한 상황 때문에 Work Sharing Program에 참여한다라고 하시면서 사인 받을 거 있으면 그때 사인을 하시면 되니까요. 십삼 번 같은 경우에 사전 통보를 했느냐에 대한 건데 여기는 반드시 yes라고 하셔야 돼요. no라고 그러면 승인이 안 나요. 십사 번 같은 경우 조합원에 가입된 직원이냐 그런데 한국 분들은 뭐 union에 가입될 만큼 큰 비즈니스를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다 no라고 하시면 되고 십오 번이 제일 중요해요. 십오 번은 여기 조건에 세 가지 질문이 있어요. 여기에 전부 yes라고 하셔야만이 승인이 나요. 여기에 no가 하나라도 있으면 승인이 나지 않습니다. 십육 번과 십칠 번은 건강보험, 뭐 은퇴 보험 이런 거 있죠. 이거를 줄일 것인가에 대한 질문인데 이걸 감소시키면 안 된다는 조건이 있었죠. 그러니까 십육 번, 십칠 번 질문에는 반드시 no라고 하셔야만 승인이 되고요. 여기에 yes라고 나오면 승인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십오 번부터 십칠 번까지 모든 질문은 잘 보시고 답을 잘 하셔야 돼요. 십오 번 질문은 전부 yes, 십육, 십칠은 전부 no. 이게 정답입니다. 이 내용은 기존의 Work Sharing Program에 대한 안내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중요한 거 몇 가지만 포인트를 드리면은 Work Sharing Program은 최장 십이 개월까지 유효하고요. 십이 개월이 지나면 종료가 돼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십이 개월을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라는 건 아니에요. 한시적으로. 그래서 즉 여러분들이 지금 구월 사 일 ending week까지 직원들이 연방정부 추가 지원금 삼백 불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걸 받게 하기 위해서 한시적으로 좀 줄이면서 워밍업 하는 타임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직원들이 풀타임으로 일할 수 없는 상황인 경우도 있고 그래서 파트타임으로 일을 시키면서 실업수당도 받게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이고요. 원칙적으로 실업수당 급여를 받는 직원들이 많다 보면은 그 레이트이 올라가잖아요. 그럼 실업급여에 대한 세금률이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거에 대한 안내는 있는데 팬데믹 기간 동안은 waive가 돼요. 즉 구월 사 일 ending week까지 받는 거에 대해서는 waive가 되고요.
그 이후에 되는 거는 아마 내년도에 여러분들 그 급여 실업보험 tax에 대해서 rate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단기적으로만 사용하실 거를 제가 권장을 해드리는 거예요. 기타 다른 내용들은 제가 이전 화면에서 설명드린 내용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다 understand 한다 그래갖고 마크하고 사인을 하셔야만이 승인이 되는 거예요. 공휴일 스케줄에 대해서 휴무를 할 건지에 대한 여부를 묻는 거예요. New Year 아니면 뭐 Lincoln's Birthday, President Day, 기타 여기 보면 holiday 쭉 리스트 중에서 해당 사항에 만약에 오픈을 할 경우에는 오픈에 마크하시고 close 하는 경우에는 closed에 마크하시면 돼요. 특별히 뭐 커멘트 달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닌데 만약에 half day만 오픈한다 그러면 오픈으로 그냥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맨 밑에는 고용주가 사인하시면 되는 거예요. 총 다섯 페이지에 해당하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진행하실 때 이게 아마 삼, 사십 분 정도 소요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좀 데이터 입력하는 게 많다 보면 한 시간 이상 소요될 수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직원들 리스트를 쭉 적는 거예요. 맨 왼쪽에 full name 적는 거예요. First name, last name. 그리고 두 번째 full social 번호도 적어야 되겠죠. 세 번째는 부서, 어느 부서인지. 그리고 네 번째 제가 빨간 걸로 표시해 뒀는데 이거 중요해요. 여기에 stockholder나 corporate officer들은 승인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는 yes, no로 답을 하셔야 되는데 반드시 no라고 답하셔야 돼요. 여기 실수로 yes라고 그러면 그 직원에 대해서 승인이 나지 않습니다. 맨 오른쪽 끝에는 직책을 쓰면 돼요. 뭐 warehouse 직원이면 clerk, staff 뭐 이런 식의 있죠. 그리고 salesperson이면 그냥 salesperson 이런 식으로 리스트 쓰면 돼요. 그래서 여기 프로그램에 참여시키는 직원들 리스트를 최대 삼십 명까지 쭉 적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삼십 명이 넘어가면은 페이지를 하나 더 첨부시킬 수는 있습니다. 그 sharing 프로그램에 대해서 궁금해하신 분들이 계셔서요. 제가 이거 간단하게 요약을 했고요. 신청 방법도 같이 좀 나눠봤습니다. 오늘 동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